지난 13일 K터틀에서 2016년 신년인사회를 개최했는데요. 여성국내 실내악단 공연으로 마치 음악회를 방불케 하는 신년인사회로 구민들에게 보다 한 걸음 다가가 새해 인사를 나누며 소통하는 자리였습니다. 2016년 신년인사회 현장에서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2016년 희망찬 새해 출발을 다짐하고 구민들과 인사를 나누며 소통하는 2016년 신년인사회가 K터틀에서 개최됐습니다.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기 전 구청장 내외분, 마포구의회 의장이 내빈 영접을 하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새해 인사를 나눴는데요. 이후 4시부터 서울시장, 국회의원, 시구의원, 관내 기관장, 각계각층의 주민들 등 1,500여 명의 인원이 참석한 가운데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제가 올해도 이 신년 인사의 MC를 맡게 됐는데요. 함께하는 오늘 주민들이 너무 함께 이렇게 잘 호응해 주시고 또 이렇게 시작을 함께 한다는 의미에서 정말 뜻깊고 정말 유익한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2016년 새해가 이제 밝은 지도 벌써 13일이 지났는데 보시는 모든 여러분들 가정에 평안과 즐거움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 행사장은 많은 내외빈들과 주민들이 자리를 빛내줘 발 디딜 틈 없이 빽빽한 가운데 먼저 구민들의 바람, 새해 희망 덕담의 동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구청장과 시장, 구의장의 신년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또 여성국악 실내악단 다스름의 축하 공연으로 분위기는 한껏 고조됐습니다.
아이, 너무 든든하고 좋습니다. <laughs> 든든하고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모두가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후 우리 구의 교육, 안전, 치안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최일선에서 수고하는 소방사, 경찰, 선생님이 대표로 건배 제의를 했습니다.
예, 일단 초대해 주셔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2016년도에는 더욱더 안전한 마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붉은 원숭이띠의 해인 2016년 새해가 활짝 열렸는데요. 건강과 성공, 수호를 상징하는 이 원숭이 해의 기운을 듬뿍 받아서 올 한 해 우리 마포구가 더욱더 안전하고 살기 좋고 또 깨끗한 도시로 거듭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이번 2016년 신년인사회는 희망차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내빈 환담 및 기념 촬영을 마지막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